여러분, 아침마다 뭐 먹을지 고민되시죠? 오늘은 몸에도 좋은데 맛까지 있고 심지어 만들기도 너무너무 간단한 양배추 라페 준비했어요. 잘 구운 사워도우에 달걀 2개 딱 삶아서 라페 듬뿍 얹어 먹으면 다이어트랑 건강 둘 다 챙길 수 있거든요. 아, 물론 그냥 밥 반찬으로만 먹어도 너무 맛있고 고기랑 같이 먹어도 찰떡궁합이에요. 그리고 평소에 양배추 사두면 금방 검게 변해서 속상하셨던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저만의 양배추 손질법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영양소 파괴는 최소화하면서 보관 기간은 2배로 늘려주는 저만의 꿀팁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메인인 양배추랑 라페 소스 재료들이 필요한데요. 올리브유, 화이트 발사믹 식초, 알룰로스, 소금, 후추, 그리고 whole grain 머스터드 준비해주세요. 식초는 일반 식초로, 알룰로스는 올리고당이나 꿀로 대체하셔도 괜찮고요. 아, 그리고 집에 레몬즙 있으시다면 준비해주세요. 양배추 손질하는 방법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은 통 양배추를 미리 다 썰어서 보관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절대 그렇게 안 해요. 사실 그렇게 보관하시는 분들 보면 와, 이분들 진짜 매일매일 양배추 요리만 드시나 싶어요. 저는 하루 정도 집밥 안 먹으면 까먹어서 아 맞다, 양배추 있었지 하고 나중에 먹으려고 꺼냈을 때 단면이 꼭 검게 변해 있더라고요. 그럼 그 부분 또 잘라내야 하니까 칼 또 꺼내야 하고 아깝게 버리는 게 반이죠. 그래서 저는 진짜 정갈한 모양이 필요할 때 빼고는 양배추를 겉장부터 한 장씩 뜯어서 사용해요. 예쁘게 뜯어지진 않지만 뭐 어때요? 그냥 집에서 먹을 건데요. 그리고 채 써는 요리에는 아무 티도 안 나요. 이렇게 쓸 만큼 떼어낸 뒤에는 원래 양배추를 싸고 있던 랩으로 다시 잘 포장해줍니다. 어때요? 처음 사왔을 때 모양이랑 똑같죠? 이러면 갈변 현상을 막아서 훨씬 오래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 자, 이제 뜯어낸 잎들을 썰기 전에 물로 먼저 잘 씻어줄게요. 양배추는 썰고 나서 10분 정도 그대로 두면 항암 성분인 설포라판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썰고 나서 씻으면 왠지 물에 다 씻겨 내려갈 것 같아 아깝더라고요. 이렇게 잎을 통째로 먼저 씻고 채를 썰면 영양소도 꽉 잡고 탈수기 없이도 물기 제거가 쉬워서 여러모로 완전 편해요. 자, 이제 물기를 잘 제거한 양배추를 칼로 채 썰어줄게요. 이렇게 잎을 한 장씩 떼어서 썰다 보니 사실 채칼을 쓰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만들 양배추 라페는 너무 가늘게 썰면 식감이 죽어서 별로라 어차피 채칼 안 쓰거든요. 칼로 대충 적당히 썰어줘야 제맛이니까 잎들을 차곡차곡 모아서 칼로 쓱쓱 썰어주세요. 얇은 잎 부분은 조금 두껍게 채 썰어주시고 단단한 줄기 부분은 최대한 얇게 채 썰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야 전체적으로 식감이 골고루 비슷해져서 맛있거든요. 채를 다 썰었다면 바로 양념하지 마시고 10분 정도만 그냥 공기 중에 둘게요. 우리 10분 기다리는 동안 주방 정리 살짝 하면서 라페에 들어갈 양념 재료들도 하나씩 꺼내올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화이트 발사믹 식초를 쓰잖아요. 그냥 식초나 까만 발사믹 쓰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까만 발사믹은 풍미는 좋지만 라페가 거무튀튀해져서 안 예쁘고, 일반 식초는 깔끔하지만 발사믹 특유의 고급진 단맛이 부족할 수 있거든요.
화이트 발사믹은 맛 설명 찾아보니까 청포도의 달콤함과 은은한 산미가 어우러진 고급스러운 단맛이 있다고 합니다. 조금 거창하긴 한데요. 어쨌든 풍미는 좋으면서도 투명해서 요리 색감은 살려주니까 라페에 딱이에요. 물론 없으시면 일반 식초에 알룰로스 조금 더 추가해서 쓰셔도 충분히 맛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라페나 샐러드 자주 만들어 드신다면 화이트발사믹 식초 하나 구매해 보시는 거 왕 추천드릴게요. 이제 채 썬 양배추에 소스 재료들을 넣고 잘 버무려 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바로 드셔도 좋지만 냉장고에 잠깐 숙성시키면 더 맛있답니다. 자, 이제 사워도우를 맛있게 구워볼게요. 스텐팬에 올리브유 살짝 두르고 사워도우를 구워줍니다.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면 정말 바삭해서 맛있어요. 이 위에 치즈 있으시면 올리셔도 되고요. 자, 이제 잘 구운 사워도우에 양배추 라페 듬뿍, 삶은 달걀까지 딱 올려주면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아침 식사 완성입니다. 한 입 먹어보면 상큼하고 아삭해서 정말 짱이에요. 피클이나 샐러드가 필요할 때 이 라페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맛있고 건강하고 간단하고 진짜 최고니까 이거 꼭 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에 더 맛있고 건강한 요리로 돌아올게요. 안녕!